아이돌 주저로 잠깐만.
멋있게 안무도 해야 되고 멋있게 노래도 해야 되고 참 어렵습니다. 어렵네요. 화이팅 화이팅.
띠디딩 띠디딩 다다다 했다 싶으면 <laughs> 이게 나도 지금 계속 조금씩 바뀌긴 하거든.
왜 이게 안 좋으시죠? 아, 원래가 이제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약간 풀이랑 어, 원래 풀이랑 네, 이거 계속 연습은 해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지금 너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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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죠? 좀 힘들어 보이는데.
아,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포기하고 싶기도 한데 팬분들 생각하면은 계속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저기 그 약간 좀 검은 땀이 나는 것 같은데 그건 뭐, 뭐 무엇인가요?
너무 힘들 때는 종종 검은 땀이 나곤 해요.
아, 그렇구나. 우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웃는 건데.
여기만 크게.
와, 너무 어지러운데? 아, 힘들어, 하지 마.
네, 여러분 지금 오늘은 사월 삼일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삼십 분.
음, 사월 사일.
오, 오늘 지금 어디에 가고 있죠?
지금 불후의 명곡 촬영차 도쿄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본 가게 되는데, 되었는데 어때요?
네. 너무 설레고, 어, 또 처음 보여드리는 무대잖아요.
음,
그래서 기대도 많이 됩니다.
음, 맞아.
오늘 나들이 옷 입고 왔어요.
귀엽네요. 귀엽게 입고 왔네요, 오늘.
머리도 폭탄 머리 했어요.
음. 앞머리, 앞머리가 여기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이게?
아무리 기다려도 나
뭐야? 그게 뭐야, 그거? 무슨 말이야?
<laughs> 웃고 있죠? <laughs>
무슨 말이야, 그거?
보고 싶다.
밀키웨이. 다들 swimming, swimming 하고 있어요. 지금 이 밀키웨이라는 노래가 일본에서 난리 난 거 알죠? 엄청 사람들이 엄청 사랑, 그 사랑해 주시고 있어요.
어,
이 노래를.
어느 정도인가요?
케이팝을 모르는 약간 분들,
음.
뭐 남자분들, 뭐 여자분들 상관없이 많은 분들이 아, 이 노래 좋다 해서 그 에스엔에스에 올리거나,
어.
예, 그리고 듣고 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진, 진짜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일본 감성에 맞나 보네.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밀키웨이 신비, 아, 밀키웨이도 그런데 Awake도 이 두 개가 진짜 인기 많아요 지금 일본에서.
다행이네. 음.
Awake랑 밀키웨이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좋아해 주시니까 응원법도 만들어야겠네요.
아, 이것도 응원법? 이거 응원법? 어, 그러면 이번엔 상균이가 좀 만드는 걸로. 한번
어둠이 내린 새벽, 새벽 아침이 오는 게 두려워, 두려워.
두려워.
노래 부르는 거 아니야?
<laughs> 뭐라고요?
그냥 노래 부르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자, 그러면은 저희는 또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뭐
비행기 들어와서 볼까요?
좋아요.
음. ご覧の皆さん、飛行機また会いましょう。
飛行機の
飛行機の中で
中でまた会いましょ
また飛行機の中でまた会いましょう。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사월 사일 불후의 명곡 공연장입니다. 네, 지금 몇 시지? 지금 열한, 열두 시인데 그 본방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일단 리허설 하시는 선배님들 리허설 하시고 계시는데 오늘 진짜 재밌게 하루 해야겠죠? 오늘 진짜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저희는 주문! 동방신기 선배님의 주문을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도 듀오, 선배님도 듀오시잖아요. 그런 것도 그렇고 완전 일본 그리고 한국, 양국에서 명곡이에요. 이건 진짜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았던 곡이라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곡을 좀 선택을 했고 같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섹시함. 저희가 둘이서 보여주지 않았던 어, 섹시함을 오늘은 볼, 볼 수 있지 않을까.
Leave It to Me에서 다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
아, Leave It to Me는 약간 좀 중간이야. 이거보다 오늘 하는 건 더 섹시하잖아요. 아니에요?
맞아.
그죠? 이거 보시면은 이거 의상입니다. 오늘 저희 의상. 짜잔. 굉장히 반짝거리는데 이게 살짝 살이 보여요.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약간 좀 보여요. 이런 섹시함을, 이런 섹시함이 오늘의 컨셉이지 않을까.
만세.
상균이는, 상균이랑 있으면은 가끔 초등학생이랑 같이 있는 느낌 들어요. 그 유명한 오로나민 씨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아, 귀엽다. 어? 오랜만에 보고 싶다. 자, 성장된 오로나민 씨.
five, six, 머리부터 발끝까지 hot issue 모든 것 하나 hot issue Take control, take control hot issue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것만 했던 것 같은데?
셋, 넷. 그게 너무 약했었는데? <laughs> 맞아 맞아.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자, 오늘도 행복하게 네, 무대 잘하고 옵시다.
오늘도 행복하게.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나 이렇게 화이팅!
올라가는 거지.
올라가는 거예요. 화이팅! 지금 일 부 끝나고 이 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는 저희 열심히 준비한 주문, 동방신기 선배님, 선배님의 주문을 커버하니까 좀 섹시하게, 섹시한 컨셉을 지금 변신하고 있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좀만 기다려.
잠시만 물 좀 주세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야, 상균아. 지금, 지금 찍었죠 이거? 찍었죠? 무조건 내보내, 내보내주세요 이거. 저의 지금 딱 상균이의 상균이의 침과 그 입에 한 번 이렇게 넣었던 물이 다 저한테.
침을 공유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아요.
아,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왜 왜?
어, 그냥 아쉬워요. 너무 큰 무대라 긴장을 많이 했어요.
음, 저도 많이 긴장했어요.
진짜.
근데 어 그래도 우리 즐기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아니요?
어, 즐기면서 했어요. 아, 그리고 짝꿍분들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신 덕에 저희가 더 힘이 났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정말 무대에서도 켄타 상균이라고 이렇게 뭔가 뭐라고 하지 그런 거?
감사합니다. 플랜카드.
플레이카드? 그런 것도 많이 보여, 보였고 응원본도 많이 보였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무 생각 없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에? 진짜 이렇게 됐잖아.
아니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이렇게 떨려가지고 저는 오랜만에. 근데 너무 진짜 그만큼 상상이 사실 못했었어요. 근데 진짜 정말 정말 그렇게 뭔가 그러니까 만들어주신 뭐 시청자분들, 투표해주신 분들한테 정말 감사하죠. 거미 선배님이랑 같이 같은 무대에 섰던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영광이에요.
진짜요.
정말 대선, 대선배님인데.
저 거미 선배님 노래를 정말 좋아하고요.
음,
진짜 정말 오늘 많이 배우고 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